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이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국내 준중형 승용차 하면 현대에는 아반떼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에는 케이쓰리 차량이 있습니다. 어떤 차량이 일 위다 이 위다 말할 수 없을 만큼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차량들입니다. 그 중에 현대에는 아반떼 중에 아반떼 에이디 차량이 가장 많이 팔리고 많이 찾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아의 준중형 승용차 케이쓰리 차량 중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올뉴 케이쓰리 차량이 아반떼 에이디만큼 많이 팔린 차량입니다. 인기도 좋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올뉴 케이쓰리 차량 연식 좋고요, 키로수 좋고요, 사고 없고 옵션 좋고요. 무엇보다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좋다는 진주색 컬러를 가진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케이쓰리 트렌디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식 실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무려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은 없습니다. 어, 하지만 잔 스크래치 조금 있고요. 앞범퍼 보시면 잔 스크래치 없습니다. 후드 본넷 보시면 잔 스크래치 없고요. 찍히거나 돌빵 없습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뒷범퍼 보시면 찍힌 데 한두 군데 있고요. 트렁크 보시면 찍히거나 돌빵 없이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문콕 돌빵 없고요. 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진주색 바디 깨끗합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아, 트렁크 보시면 사용감 있고요. 보시면은 잔 스크래치 조금 있고요. 뒷좌석 시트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바닥면 엉덩이가 닿는 부위 보시면 주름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주름이 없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실내도 전반적으로 관리 잘 돼 있고요. 깨끗합니다. 흠잡을 데 없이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이만 사천이백팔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추가 옵션은 총 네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팔 인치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두 번째 추가 옵션은 스마트 키와 엘이디 아웃사이드 미러입니다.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컨비니언스 옵션입니다. 컨비니언스 옵션에는 대표적인 게 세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실내, 어, 외관 보실 때 보신 실내 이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범퍼에 보시면 이렇게 후방 감지기, 이렇게 세 가지가 컨비니언스 옵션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추가 옵션은 스타일 원과 프로젝션 안개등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프로젝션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 원에 들어가는 건 보시는 것처럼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 범퍼에 보시면 블랙 하이 글로시 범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엘이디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올뉴 케이쓰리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세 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조수석 앞 휀더, 뒷 도어 단순 교환 판정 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케이쓰리 트렌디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식 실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